여러분 안녕하세요. 꿀터진네입니다. 오늘은 제가 투자 일 호기를 만나기 이백팔십일 일 전입니다. 여러분, 우리 흔히들 몸에 좋은 음식을 많이 먹자라고 얘기하잖아요. 저도 영상에서 여러 차례에 걸쳐서 좋은 것을 먹자고 강조해 본 바 있는데요. 사실은 제가 몸에 좋은 것을 먹자고 한 것은 내 몸을 소중하게 다루자는 의미에서 그렇게 얘기를 했던 것인데 오늘 새로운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아, 제가 깨달은 것은 아니고 제가 너무나도 좋아하고 존경하는, 어, 감히 존경해도 될까 싶은 김주환 교수님의 영상을 통해서 우리 내장 기관에도 어, 사고하고 판단하고 감, 감각을 느낄 수 있는 기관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 뇌가, 우리 뇌다, 우리, 우리의 뇌도 감각을 느끼지만은 우리 내장 기관에 그보다 더 미세하고 예민한 감각기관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먹는 음식이 바로 우리의 사고, 우리의 감정과 직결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몸에 좋은 것을 먹어야지만 우리가 좋은 생각을 하고 좋은 사고를 하고 좋은 스토리텔링을 하고 좋은 내면 소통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 음식 그리고 내가 먹는 음식에 더욱더 신경을 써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앞으로 허투루 생각하지 말고 몸에 좋은 음식 먹어서 우리가 좋은 생각할 수 있도록, 좋은 스토리텔링을 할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봅시다. 감사합니다.